녹여 먹는 거야, 도겸아. 뭔가 잡아봐. 맛이 어때? <laughs> 녹여 먹는 거야, 녹여서 먹어. <laughs> 못 먹겠어? 어때? 녹여 먹고 있어? 녹여 먹고 있어? 어때?
맛이 없나 보다.
맛이 없어? 냄새는 좋은데. 이쪽으로 와서. 녹여 먹으니까 먹을만하지, 도겸아. 어때? 어때? <laughs> 좋아하는데. 우유 많이 먹었네. 우유 많이 먹었네. 응, 더 먹을래? 응, 좋아하네.
몸이 왜 이렇게 기울어졌니? 좀 이렇게.
먹을만해? 음, 녹여서 먹어, 녹여서. 한 번에 다 못 넣어. 녹여서 먹어. 응. 응, 응. 자, 응. 응, 자, 잡아, 잡아, 잡아.
뺏지 말잖아.
욕심 부리지 마. 천천히 먹어. 다시 잡아줘. 녹아서 떨어지겠다. 내 쌀과자에 손 대지 마.
어휴, 다 먹었네.
어, 저, 저 다 삼키면 힘들 건데.
맛있어? 이건 뺐자, 마지막 건. 다 먹었네. 아이, 맛있다. 다 먹었네. 응, 응.
없어, 이제 다 먹었어.
맛있었어? 생애 첫 쌀과자네. 아이, 잘 먹었다. 아이, 맛있다. 아이, 맛있다. 또 줘, 또 줘. 여기 붙어있네, 여기 붙어있네.